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 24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레버쿠젠 대 라이프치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레버쿠젠은 리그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최근 순위를 크게 끌어올렸다. 시즌 초반 의외의 부진으로 13위까지 추락했었지만 이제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출전을 노릴 순위가 됐고 주중 경기에서는 위니옹을 잡고 유로파 4강에도 진출했다. 시크가 부상으로 빠져있음에도 비르츠를 중심으로 무사 디아비와 흘로잭 등이 상대 수비 라인을 잘 무너뜨리고 있다. 라이프치히는 2연승으로 4위를 지키고 있다. 다음 시즌 챔스에 가기 위해서는 4위권을 유지해야 하기에 의미 있는 연승이었다. 또 포칼에서 도르트문트전 승리로 준결승에 올라 우승을 노리고 있다. 안드레 실바가 최근 다소 부진하지만 소보슬라이와 올모 등 이선 공격수들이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고 베르너의 마무리도 안정적이다. 접전을 보고 있다. 레버쿠젠은 홈의 이점이 있지만 주중에 벨기에 원정을 다녀온 여파가 있다. 주중에 풀타임을 소화한 선수들이 체력적 문제에 시달릴 수 있다. 단 라이프치히가 최근 원정에서 고전 중인데다 라움의 공백으로 측면 수비에 부담이 있기에 승점 3점까지는 어려워 보인다. 안드리히와 데미르바이의 홈팀과 하이다라와 라이머의 원정팀 중원이 경기 내내 치열하게 부딪힐 것으로 보이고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브라이턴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브라이튼은 리버풀도 첼시도 할 수 없는 이번 시즌 우승 트로피를 노리고 있다. 리그에서도 선전하며 7위에 올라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리는 등 성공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다. 카이세도와 사르미엔토 등 에콰도르 커넥션이 잘해주는 데다 마치와 미토마의 이선은 리그 최고 수준이다. 아르헨티나를 우승으로 이끌었던 맥알리스터도 있기에 중원에서도 맨유에 밀리지 않는다. 맨유는 리그컵 우승에 이어 FA컵 우승도 노리고 있다. 내심 유로파까지 컵대회 3개의 우승 트로피를 노렸지만 주중에 세비야에 패하며 유로파에서 탈락했기에 이제는 자국 대회에 신경 써야 한다. 그러나 상황은 좋지 않다. 데헤아와 맥과이어 등 수비를 책임져야 하는 선수들이 부진하고 너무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며 선수들이 지쳐있다. 이 경기에는 부상으로 빠진 마르티네즈와 바란 외에도 맥과이어가 징계로 결장하기에 루크쇼가 센터백으로 나서야 하는 상황이다. 한 경기로 결승행이 결정되는 경기기에 홈에서 나설 브라이튼이 조금 더 유리한 건 사실이다. 상대는 부상자도 많고 세비야 원정 이후 휴식할 시간도 적었다. 그러나 맨유는 센터백 역할이 가능한 베테랑 수비수 쇼가 나서 수비 라인을 이끌 수 있다. 공격적으로 나설 브라이튼 상대로 맨유가 라인을 내린 수비적 운영으로 90분 동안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AC밀란 대 US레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밀란은 리그에서 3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이지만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챔스에서는 리그 선두인 나폴리를 잡고 준결승에 진출해 인테르와 더비전을 앞두고 있지만 유벤투스의 징계가 취소되며 리그에서는 순위가 한 계단 내려갔다. 이대로 시즌이 끝나면 다음 시즌 유로파로 가야 하기에 남은 시즌에 집중해 순위를 끌어올려야 한다. 칼라브리아가 징계로 빠지는 것을 제외하면 전력 누수 없이 풀핏으로 이번 경기에 나선다. 레체는 최근 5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는 부진으로 강등권 추락을 앞두고 있다. 게다가 이번 라운드 경기에서 베로나가 볼로냐를 잡고 간격을 더 좁혔기에 위험한 상황이다. 때문에 무조건 승점 추가가 필요하다. 이 경기는 강팀을 원정에서 상대하기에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을 노릴 것이다. 최전방에 나설 시세이를 제외한 선수들은 하프라인을 쉽게 넘지 않을 것이다. 밀란의 승리를 본다. 레체는 움티티와 갈로 등이 버티는 수비 라인은 안정적이지만 중원에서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 보호를 해줄 볼란치가 없다. 포베가와 토날리가 중원에 나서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레앙과 지루, 디아스의 쓰리톱이 기회를 해결할 밀란이 승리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AC밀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유벤투스 대 나폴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유베는 회계 문제로 인해 리그의 징계를 받고 승점 15점이 삭감되며 다음 시즌 챔스 진출이 사실상 좌절됐었다. 그러나 징계가 취소되며 승점을 다시 찾았고 3위 자리를 회복했다. 유로파에서는 4강에 올라 우승을 노릴 수 있는 등 최근 흐름이 좋다. 브레머가 부상을 당하며 이 경기에 빠지는 악재는 있지만 가티와 보누치 등이 공백을 메울 수 있다. 나폴리는 최근 흐름이 좋지 않다. 리그에서는 3경기에서 승점 4점 추가에 그쳤고 챔스에서는 밀란을 넘지 못하고 챔스에서 탈락했다. 공격진 내 부상자가 늘어나며 100%의 전력을 가동하지 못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오시멘이 돌아왔기에 크바라츠헬리아와 로사노의 스리톱을 가동할 수 있다. 루이가 빠지는 측면 공백은 올리베라가 메울 것이다. 두 팀은 주중에 모두 유럽 대항전 일정이 있었는데 휴식일이 길었던 나폴리가 체력적으로 우위에 있을 것이다. 그러나 폴리타노와 루이 등 핵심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진 나폴리기에 유벤투스 상대로 원정에서 쉽게 우위를 점하진 못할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올림피크 리옹 대 마르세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리옹은 렌과 툴루즈 등 쉽지 않은 상대를 모두 잡고 드디어 7위로 올라섰다. 시즌 내내 중위권에 머물렀던 것을 감안하면 최근 페이스가 좋다. 부상에서 돌아온 후에도 완벽한 골결정력을 보여주는 라카제트가 19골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톨리소의 중원 존재감도 뚜렷했다. 그로 인해 유럽 대항전에 나갈 수 있는 5위와 승점 차를 5점까지 줄였기에 남은 시즌 결과에 따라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도 가능하다. 마르세유는 랑스를 한 점 차로 제치고 2위 자리를 되찾았다. 그러나 랑스와 모나코의 추격이 워낙 거세기에 아직 다음 시즌 챔스 진출을 장담할 수 없다. 게다가 이선에서 경기를 풀어줄 아우나히와 하릿 등이 부상으로 빠졌기에 남은 선수들로 경기를 치러야 한다. 다행인 건 밀리크와 바캄부 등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떠난 공격수 자리에 산체스와 올리베이라 등이 최근 잘해주는 점이다. 리옹의 승리를 본다. 마르세유는 산체스와 윈데르 등 최전방과 이선을 오갈 수 있는 공격수들이 좋은 움직임으로 찬스를 만들고 있다. 그러나 원정 경기력 기복이 아쉽다. 또 롱지에의 중앙 영향력이 떨어졌기에 톨리소와 카코레 등 리옹 중원 상대로 경기 흐름을 내줄 것이다. 라카제트와 체르키, 디오만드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리옹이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올림피크 리옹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세비야 대 비아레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세비야는 주중 경기에서 맨유를 잡고 유로파 준결승에 진출했다. 상대 수비진의 치명적인 실수를 틈타 엔네시리와 바데 등이 골을 터뜨렸다. 리그에서는 고전하며 강등권까지 추락하는 등 힘든 시즌을 보냈지만 유로파 우승에 도전할 기회를 잡았다. 최근 리그에서도 카디스와 발렌시아 등을 잡고 무패를 이어가고 있기도 하다. 비아레알은 4연승에 성공하는 등 최근 리그에서 폼이 가장 좋은 팀이다. 헤라르드 모레노가 부상 여파로 출전과 결장을 반복하는 상황에서도 추쿠에제와 모랄레스 등이 공백을 잘 메웠고 파레호의 중원 장악도 잘 되고 있다. 주중 경기가 있었던 세비야 상대로 공격적인 경기 운영으로 나설 것이다. 비아레알은 최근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는 추쿠에제를 비롯해 로셀소와 모랄레스, 작송 등 공격진이 찬스를 잘 해결하고 있다. 파레호와 바에나 등 중원 지원도 꾸준하다. 그러나 라키티치와 페르난두 등 베테랑 중앙 미드필더들이 나서 수비 라인을 보호할 세비야를 쉽게 공략하기 어렵다. 두 팀이 경기 내내 치열한 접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